오늘은 주숙이 언니랑 어, 석가탄신일 휴일을 맞이해서 어, 롯데시네마 영화 보러 왔어요. 오늘 영화는 그 외국 영화인데 재밌대요. 그래서 오늘 일 순위, 예매 일 순위 영화를 예매했거든요. 그래서 또 주숙이 언니가 좋아하는 아이스 커피 한 잔 샀고요. 극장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자, 어서 오세요. 오늘은 평상시에 즐겨 먹던 팝콘 안 시키기로 했어요. 왜냐면 주숙이 언니가 매일 시켜놓고 안 먹거든요. 편식이 심한 주숙 언니는 한번 먹으면 매일 맛없다고 안 먹어요. 그래서 저만 살찌게 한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심플하게 커피 한 잔만 하기로 했어요. 자, 롯데시네마가 정말 인테리어 예쁘게 럭셔리하게 했거든요. 주숙이 언니가 아주 좋아해요. 주숙이 언니는 이렇게 화려하고 인테리어 좋고 사람들 많은 공간을 좋아한답니다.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아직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극장이 좀 한산해요. 자, 여기는 안마하는 곳인데 가끔 주숙이 언니가 저한테 안마를 하라고 그래요. 천 원짜리에 안마. 근데 오늘은 천 원짜리가 없어서 시간도 없고 해서 자, 극장으로 이제 바로 갈 거예요. 자, 자 들어가서 영화 볼게요. 자, 언니 인사해야죠. 다음에 만나요. 네, 들어갑시다. 어서 가세요. 음, 재밌게 보고 또 다음에 재밌는 일 있을 때 올릴게요.